ESG는 공시가 중요한 거 알고 계시나요? 그래서 My ESG Disclosure 준비했습니다. 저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에게 저의 그 슬로건을 이야기하곤 하는데요. 네, 얼마 전에 다녀온 서울대 아태법 연구소에서도 다양한 변호사님과 판사님들께 네, 제가 이 부분도 알려드렸습니다. 저는 2024년도는 ESG의 사각지대에도 ESG가 되는 ESG 행정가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데요. 제가 공헌하는 곳을 더 확대하고, 그리고 다른 지역, 그리고 다른 나라, 그리고 ESG에 소외되는 그런 곳들마다 공헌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를 팔로우하시는 분들께 이벤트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27일까지 이벤트 저처럼 참여하셔서 네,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한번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저도 이렇게 참여 완료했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앞으로 저는 ESG를 이렇게 계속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